서울 새 아파트 십억 미만 품귀 현상, 앞으로 오를 일만 남았다. 이거 사실 알고 보면 래미안 라그란데 광고 기사인데, 어쨌든 우리가 요즘에 서울 청약 분위기는 좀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아파트는 망고쌤.
용인 광명도 국평이 십이억이다. 예, 용인의 십이억은 음, 분양이 안 됐죠. 예, 분양이 안 됐고요. 광명은 국평 십이억. 어, 광명은 내가 십이억 어, 오케이 하는데 용인은 잘 모르겠어. 서울 십억대면 합리적인 가격 아닌가? 아, 이런 이야기인 거죠. 분양가 계속 오르는데 철거 누락으로 상승 압력이 더 커질 것이다. 결국 그래서 지난주에 저희가 순살 아파트 때문에 결국 서울 아파트가 오를 수밖에 없다, 이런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우리가 국민평형이라 그러면 서른네 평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를 이야기하는 거죠. 근데 이게 십억 미만이 나온다는 거예요. 십억 미만. 십육 일입니다. 십육 일 일 순위 청약을 앞둔 동대문구 이문 일 구역은 이문 휘경 뉴타운 일 구역이 되겠습니다. 재개발 아파트 래미안 라그란데. 래미안은 하자가 가장 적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전용 팔십사의 분양가가 십억대로 확정되었다. 용인하고 광명이 십이억인데 서울이 십억이면 합리적이지 않냐, 예, 이런 이야기인데요. 자, 얼마 전에 광진구 구의역에 롯데캐슬 이스트폴이 있었죠. 이스트폴이 십삼억에서 십사억 수준이었는데 경쟁률이 이백사십사 대 일이었단 말이죠. 그러면 이게 어떤 의미예요? 경쟁률이 이백사십사 대 일이라는 이야기는 한 채를 놓고 이백사십사 명이 경쟁한다, 이런 거고, 그러면 이게 싸니까 이렇게 묻는 거잖아요. 팔십사 제곱미터 국민평형도 백십오 대 일, 하나를 두고 백십오 명이 경쟁을 했다. 그래서 십삼억, 십사억, 광진구니까, 광진구니까 십삼억, 십사억도 쌌죠. 그래서 제가 영상으로 뉴스라떼 시간에 왜 여기가 싼지 이야기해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용산 호박 서민 이야기는 안 해도 돼요. 그까지 안 가도 되는데, 근데 서울에서 분양가 십억 미만의 새 아파트를 찾기가 갈수록 어려워지는데 래미안 라그란데가 십억에 분양을 하게 됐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 가지 이유로 해서 안전 비용도 증가하고 공사비도 올라가고 해가지고 분양가가 상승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인데, 제가 볼 때는 이게 주 원인은 사실 아닌 것 같아요. 뭐가 주 원인이냐? 자, 분양가가 오르는 주 원인은 이게 분양가가 싸니까 청약 경쟁률이 올라가는, 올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쵸? 청약 경쟁률이 올라가니까 분양가를 올리겠죠. 우리가 수요와 공급이라는 게 있잖아요. 수요가 원하는 가격이 있고 공급을 하고자 하는 가격이 있단 말이죠. 공급의 의지가 생기는 가격이 있고 수요의 의지가 생기고 싶은 가격이 있다. 뭔 소리냐? 팔고 싶은 가격이 있고 사고 싶은 가격이 있는데 요 두 개가 만나는 점에서 시장 가격이 형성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분양가를 딱 정했어. 팔고 싶은 가격을 딱 정해서 시장에 내놨는데 이게 경쟁률이 백 대 일이 넘고 이백 대 일이 넘는다는 이야기는 이 파는 가격이 소비자들이 생각하기에 가격이 저렴하다라고 생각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분양 경쟁률이 올라가는 거죠. 그럼 분양 경쟁률이 올라간다는 이야기는 뭐예요? 그러면 아파트 분양 가격이 더 앞으로 올라갈 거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결국은 뭐냐면 수요와 공급으로 입장에서 볼 때는 지금 분양 가격이 아주 싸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분양 가격이 싸면 가격을 올리겠죠. 공급을 하고 싶은 가격이 어, 십억에도 사? 그러면 십일억. 어, 십일억에도 사? 그러면 십이억. 이렇게 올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결국에는 전체적으로 서울의 신축이 부족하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래미안 라그란데 한번 볼까요? 오랜만에. 여기 이문동인데, 이문동은 사실 이렇게 보시면 꾸불꾸불한 길들이 이렇게 있죠. 꾸불꾸불한 길들이 막 이렇게 있으면 구도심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데는 이제 서울 같은 경우에는 재개발이 활발해요. 그래서 여기 이문 휘경 뉴타운이라 그래갖고 여기 보시면 저기서 휘경 삼 구역은 휘경자이 분양했었잖아요. 그죠? 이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외대역을 둘러싸고 이렇게 이문 휘경 뉴타운이 있는데, 이번에 래미안 라그란데는 이문 일 구역이 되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구도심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크게 바뀔 때 변화가 심해지는 건데, 결국에는 이 모든 사람들이 외대역 앞에서 소비를 하게 될 거고 하니까 앞으로 외대역 앞 상권도 상당히 커지겠죠. 어쨌거나 이문 일 구역이 분양을 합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확 바뀌는 곳이 좋다. 그런데 여기 보시, 자세히 보시면 여기가 이문 휘경 뉴타운인데 여기 위로 올라가면 여긴 또 예, 장위 뉴타운이에요. 어, 장위 뭐 퍼스트 하이, 장위 레디언트 뭐 이런 데 있잖아요. 예, 그래서 여기 장위 뉴타운, 이문 휘경 뉴타운 그리고 이렇게 붙어 있다. 전체적으로 이 동네가 구도심이다 보니까 확 바뀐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분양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그래서 이게, 이게 싸냐 비싸냐 이 이야기인데, 자, 일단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이게 딱 고객 노노에 들어갔을 때 여기 보시면 실시간으로 인기 있는 아파트가 있잖아요. 실시간 인기 아파트 보시면 롯데캐슬 이스트폴이 일 등인데 그 다음에 래미안 라그랜드가 이 등이네요. 그만큼 많은 분들이 래미안 라그랜드에 관심이 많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분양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분양가. 분양가 보시면 <laughs> 깜짝 놀랐는데 팔십사 에이가 십억이야. 물론 십억 구천구백만 원이니까 이제 십일억에다가 이것저것 합치보면 십일억 오천까지 가겠지. 그러니까 여기 보면 십일억 정도의 분양을 한다는 거예요. 십일억. 이게 그러면 싼 거냐 비싼 거냐 요 이야기인데, 그럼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바로 휘경자이 디센시아가 있는데 이게 구억 팔천에 분양을 했단 말이에요. 구억 팔천에.
그러면 여기 라그란데보다 일억 비싸게 분양했단 말이죠. 자, 이게 지나고 나니까 참 싼 거였네, 그죠? 그래서 경쟁률을 보니까 팔십사 에이는 백오십사 대 일이었다. 당첨 가점이 육십구 점이었다. 육십구 점. 그러면 일억 더 비싸긴 하지만 일억 더 비싸긴 하지만 여기가 분양이 안 될까요? 이 경쟁률이 아마 이번에도 어마어마하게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일억 더 비싸지만 휘경자이가 쌌던 거죠. 그럼 주변 보면 휘경 에스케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 한번 볼게요. 휘경 에스케이 아파트는 구백 세대고 이천십구 년식인데 지금 이미 십억이에요. 그러면 얘가 이천이십오 년에 입주 예정인데 육 년 차나 더 새 아파트고 단지도 어마어마하게 크단 말이죠. 삼천 세대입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보시면 래미안 아트리치 아파트도 있는데요. 이것도, 이건 이미 십억 이천이에요. 예, 이천구 년식이고요. 이것도 천 세대 정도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 이제 이 가격이, 이 가격이 주변 시세 대비해서 절대 비싼 게 아닌 것 같다. 이런 거죠. 물론 이문동, 이문 휘경동이 입지가 서울에서 상당히 좋다, 뭐 이렇게는 평가를 못 하겠습니다만 A급지도 아니고 B급지 중상, 중상도 아니잖아요. 하지만 이 십억대라는 가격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괜찮은 가격이다. 그래서 보나마나 이번에도 경쟁률이 최소 수십 대 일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지금 서울에서 내 집 마련하시는 분들 중에 가장 관심을 가지셔야 될 거는 가점이 높으시다면 청약을 보시는 게 가장 좋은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요즘에 이제 당첨 가점이 높아져가지고 이게 만만치 않단 말이죠. 그러면 우리는 어떤 걸 해야 될까? 과연 계속 기다려야 될까? 뭐 청약통장 가입하고 자녀 많이 낳고 부모님 모시면서 십오 년씩 기다려야 되는 건가? 이런 생각을 해본다면 우리가 해야 될 거는 또, 어, 장기적으로 우리가 자산을 시장 수익률 대비해서 높이 유지할 수 있는 이런 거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봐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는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의 행복을 응원합니다. 안녕.